네, 안녕하십니까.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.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. 지방선거는 국회의원 보좌진 정치판인가? 어, 이 국회의원 보좌관이 되려고 난리를 치죠. 어, 이유는 에, 국회의원 보좌진이 국회의원 한 명이 아홉 명을 거느리게 될 수 있는데요. 에, 그러니까 총 이천칠백 명인데요. 사 급이 연봉이 팔천삼백입니다. 팔천삼백. 네. 에, 그래서 서로들 국회의원 보좌관을 하려고 하고, 그리고 국회의원 보좌관 임기가 끝나면은, 에, 예를 들어서, 어, 자신이 뭐 국회의 뭐 건설교통위원회 위원이었다 그러면은 그 감시, 그 감사했던 그러한, 에, 기관들, 그쪽으로 다시 이 보좌진들이, 에, 이렇게, 에, 전관 예우를 받는 경우가 있습니다. 또, 어, 한 지방선거에 출마해 가지고 군수가 된다든지, 에, 또는 뭐 의원이 된다든지 이런 식의 길을 트게 되는 거죠. 그래서 대한민국의 에, 권력은 국회의원으로부터 나오는 겁니다. 다 모든 권력은 거대 양당 그리고, 에, 국회의원으로부터 나온다. 에, 저는 그렇게 밖에 볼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이 국회의원이 이천칠백 명이나 되는데요. 에, 보게 되면은 네, 여보좌관 연봉 일억 육천만 원 피감기관 임원 직행 논란 이런 게 나오죠. 네, 그리고 에, 세금으로 결국에는, 에, 선거운동을 하는 거예요. 선거운동. 예, 그래서 이 보좌관들이 사 급 보좌관은 연봉이 팔천삼백, 오 급 보좌관도 칠천삼백인데요. 이러한 사람들이 결국에는 에, 선거를, 예, 선거활동, 선거, 그러니까 국회의원을 당선시키기 위해서 움직이는데 결국에는 국민 세금을 쓰고 있다. 이렇게 볼 수밖에 없죠. 능력보다는 혈연, 친인척 보좌진 채용 논란 해가지고 이게 이제 친인척들을 이렇게, 에, 뭐 딸이라든지 연봉 육천, 네, 그리고, 에, 뭐 이렇게 친척들을, 에, 또 자기 자녀들을, 에, 이렇게 보좌진으로 채용하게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친인척 보좌관을 채용하는 속사정, 네, 이게 결국에는 높은 연봉과 더불어서 그 다음에, 에, 또 다른 기관으로 취업할 수 있는, 에, 그러한 쉬운 길이 있다라는 거죠. 네, 그렇게 해가지고, 에, 이런 식으로 계속, 에, 돌아가고 있다. 네, 그래서 에, 여기 보면은 한 장관의 보좌관은 연봉 이억 원 기술협회 부회장으로 선임됐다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또 이제 이 국회의원 자, 이 국회의원들뿐만 아니라 이 장관 보좌관, 예, 이런 사람들도 또 기술인협회의 부회장 뭐 연봉 이억 원으로 선임이 된다든지, 또 여기 보면은 한 지사의 특별보좌관 연봉 일억에 무슨 일 했나, 예, 보좌관들이 또 지사들의 보좌관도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 보좌관들이 이 국회에서 못된 것만 배워가지고 또 장관 되면 장관 보좌관, 또 어? 지사 되면 지사 보좌관, 이런 식으로 계속 만들어 나가는 겁니다. 그래서 여기 보면은 에, 천안시 의원이 국회 보좌관 생활 마침표를 하고 또 천안시의원에 출마했다. 에, 또 국회의원 특별보좌관이 구의, 군의원에 출마했다. 에, 또 여기 보면은 에, 어떤 의원의 보좌관이 예산 군수에 에, 출마했다. 에, 또 에, 도의원에 출마했는데 에, 국회의원의 보좌관에서 시민의 보좌관으로 발이 안 되는 거죠. 네, 이런 식으로 가게 되는 거죠. 그러니까 결국에는 지방선거가 에, 국회의원 보좌관의 정치판이냐, 이러한 비판을 안 할 수가 없는 겁니다. 그래서 정당 공천제를 끊어내고 우리 국민들이 이제는 에, 스위스처럼 국민투표 국민제안제 해서 스위스가 에, 국민투표로 거의 모든 것을 결정하는 거죠. 우리나라도 그렇게 해야 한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